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오늘은 지금 구월, 구월 이십일일 아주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영주에서도 지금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지만은 대한민국 국회 안에서도 지금 대단히 중요한 날입니다. 국회 내에서 비밀 투표라 그러면은 그대로 어, 국회라 그러는 데는 음? 법의 전당입니다. 법을 제정하고 잘 지키나 안 지키나를 감시해야 되는 그런 엄중한 국회에서 지금 비밀 투표를 앞두고 니 이 사람 투표할래, 누구 지지할래 하는 이따우 비밀 투표를 지금 음? 훼손하고 있어요. 그것도 누가 하고 있느냐? 국회의원이라는 작자들이 지금 음? 비밀 투표를 훼손하고 있어. 이거 전부 법 위반 아니야? 저것들 전부 다 끌어쳐야 안 되는 거야? 나쁜 인간들 말이지. 어? 비밀 투표를 저렇게 훼손할 수 있어. 국회에서. 그건 민주당 국회의원, 국회의원이 아니야. 국회의원이 비밀 투표, 비밀 투표 사전부터 찾아와. 어디 이것도 공천장 하나에 매이 가지고 말이야. 온 국민들이 다 아는 얘기 아니야. 지금 이재명의 재상이 에? 억울해도 지금 나와 있는 이 신문 방송이 얘기하고 있는 거라든가 법 정부 관계자가 얘기하고 있는 거라든가 이 정도 되면은 어? 해명을 해야 되고 뭐 증거가 하나도 없다 그러는 게 증거 투성이고 어? 그렇게 공명하면은 실질심사 받아 판사인데 가지고 어? 국회의원들이라는 게 공천장 한 장에 매이 가지고 지금 인간이 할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인간이. 그래봐야 이재명은 지금 뭐 정치적 보복이라 그러는데 정치적 보복이라도 당하고 나서 후세 역사가들에게 후세 사가들에게 맡기고 나가라. 어느까지 가느냐? 영장실질심사대까지 지 입으로 얘기했는 거 공, 어? 불체포 특권 내려놓는다는 거 이행하면 되잖아. 어? 싸나가 씨, 말을 한 말 해놓고 두 말 세 말 하고 말이 지 급하다 그래가지고 그따위 소리를 하고 앉았어요. 구월에 죽으나 십일월에 죽으나 청명에 죽으나 한식이 죽으나 죽는 건 마찬가지다. 자, 검찰이 이재명 한 사람인데 지겠어요? 검찰이 아무리 그렇지만은 이렇게 명백한 법 증거와 증거와 증인들 앞에서 검찰이 민주당 민주당한테 지겠어요? 검찰이 이재명한테 지겠어요? 지금 오늘 오늘 있을 표결에서 가결, 응? 부결이 된다 그래가지고 뭐 요번에 면한다 그래도 십일월에 또 칠 거야. 구속영장 십일월에 또 치고, 십일월에 안 되면은 내년 일월에 치고, 일월에 안 되면은 내년 삼월에 치고 하는 거야. 한번 이래가지고 민주당 내년 선거 한번 치러봐. 야, 민주당 국회의원, 어? 한치 앞을 내다보라는 얘기 아니고 반치 앞을 해도 짐작도 못하나? 그런 짐작이라도 있다 그러면은 보내줄 거는 보내주고 챙길 거는 챙겨야지. 에? 그래서 내가 오늘, 응? 지금 내가 지금 감을 지르니까 우리 집에 코리가 코리가 걱정이 돼가지고 올라왔어. 어? 코리. 에? 저놈 새끼들 저게 저게 인간이 하는 짓이라 하면서, 어? 우리 코리가 내가 감을 지르니까 내 감 지르면 있더라. 얘가 겁, 겁을 먹어요. 그래가지고 막 매달리길래 내가 지금 이렇게 안았는데, 그 프랑스에 에? 파스칼이라는 그런 철학자가 있어요. 철학자가 철학자가 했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를 잠시 한번 우리가 읊어보고 갑시다. 이 개를 나왔으니까. 내가, 내가 사람을 오래도록 관찰할수록 나는 내가 사랑하는 개를, 이 우리 집의 코리 개를 더욱더 사랑하게 되었다. 이 말이 뭐예요? 정말로 이 개만도 못한 인간들이 오죽이나 많았으면은, 어? 프랑스의 철학자 블레즈 파스칼이 이? 이 말을 했어요. 이 말을 했는 게 언젠가 하면은 천육백이십삼 년에서 천육백삼십이 년까지 살았는 이 프랑스의 철학자인데, 아마 이때부터도 인간이 개만 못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내가 사람을 오래 관찰할수록 나는 내가 사랑하는 개를, 개를 더욱더 사랑하게 되었다. 이런 말을 남긴 거야. 이게 천육백 년대, 천육백 년대 벌써 아마 이 소리를 했어. 지금 하고 있는, 지금 국회 내에서 일하시고 있는 게, 에? 우리 이 코리만 한가? 아이고 인간들아. 음. 민주당도 그렇고 이재명 대표도 그렇고 검찰이 아마 이렇게 했는, 이렇게까지 많은 인력을 통해 가지고 많은 수사력을 통해 가지고 어 이제까지 왔는데 검찰이 질 것 같냐? 어? 그런데 이재명에게 하나 또 하나 하고 싶은 얘기는, 아니 뭐 재상이 다 나빴다 그래도 마지막에 선택했는 단식이라도 오픈해놓고 정말로 정당하게 정당하게 진짜 물 안 먹으면 안 먹고 삼 일 만에 혼절이 되더라도 정당하게 했더라면은 정말로 이게 요번에 에? 에, 국민의 공감과 동정심을 얻을 수 있었는데, 전부 이재명이 단식 왜 하느냐? 첫째로 왜 하느냐 묻는 거야. 어? 왜 하느냐? 저게 단식이냐? 오늘 뭐 이십이 일째인가 이십 일이 아마 넘었어요. 이십 일이 넘어가지고도 지금 뭐 장문의 글을 쓰고 앉았는 게 이게 그러니까 국민을 지 한 목숨 위해 가지고 국민을 저렇게 우롱하니까 이거는 국민도 안 돼. 지금은 국회의원 백육십 명이 옹호해가지고 이재명이 이제까지 올 수는 있었지만은 저 사람의 대한민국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윤석열하고 표 차이가 얼마인가 영 점 칠삼 표 같으면은 이십사만 칠천칠십칠 표예요. 응? 이 표수 때문에 진짜 아슬아슬하게 졌잖아. 그래도 국가의 지도자라고 생각했는데 요새 하는 이재명의 꼬라지를 보고 저게 진짜 대통령이 됐으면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겠는가 하는 정말 우려 섞인, 진정으로 우려 섞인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 왜 그러냐? 단식도 저렇게 가짜라 해가지고 국민을, 어? 국민의 신뢰를 완전히 저버리고 있는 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더라면 큰일 날 뻔했구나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 좀 우리가 한 일 년 동안 이렇게 국가적으로 진통을 겪는 이런 건 있었지만은 그래도 이런 과정은 잘 거쳤어. 지도자의 검증은 정말 확실히 한 것 같아. 절대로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되겠다 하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이런, 이런 신뢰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이? 이런 신뢰를 갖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 되겠어요? 이미 이재명은 이 뉴스가 우리 대한민국 여의도 국회에서만 얘기되는 게 아니야. 전 세계적으로 됐기 때문에 이 사람이 국, 대통령이 돼가지고 해외 나간다 그래도 제가 가짜 단식하던 애야? 알 거 아니야. 에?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이제까지 와가지고 절대 질만한 이유가 없고 또 질만한 일을 하지도 않았고 보니까, 그리고 검찰이 일국의 검찰이면은 법을 지켜야 되는 그런 검찰이기 때문에 절대로 중지하지 않습니다. 대통령들도 이 근련에 뭐 숱하게 몇 개 갔잖아요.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이재명박 대통령 다, 어? 다 검찰에 불려가가지고 옥고를 치렀던 사람들이야. 그런데 뭐 아직도 대통령 되기 전에 사람이고, 아이고 이렇게 거짓말 투성이 이 가짜 그런 단식하고 있는 국민의 신뢰를 정말로 지 구두발로 이렇게 알뜰히 짓밟고 있는 민주당이나 이재명을 보고 누가 동정하겠어? 오늘 구속영장 백육십여 명의 민주당 국회의원의 노력으로 오늘 부결을 시킬 수 있다 그래도 십일월 달에 구속영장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때 가면은 응? 민주당은 더러워져. 공천이 가까워지고 어? 앞으로 대, 대책을 세울 날짜도 없어. 민주당 국회의원 똑바로 들어! 등, 진짜 이거는 욕을 해야 이거는 적당한 그런 어? 저저게 방송인데 진짜 방송이 되고 막말을 못해 그렇지. 에?
더불 이게 지금 구월 오늘 부결이 되면은 십일월 달에 구속, 구속영장 치면은 또, 또 이 장, 또 이 장난 할래? 예? 대통령 눈욕한 줄 뻔하게 알면서 용산 대통령실 앞에 가지고 이래 이래 하다가 김상진 아재 있는데 꼼짝도 못하고 되돌아왔잖아. 어? 뭐, 몇, 뭐, 뭐, 그 박무현가 박성준인가 뭔가. 예, 예, 저 우리 국회의원들이 이랬는데 국회의원에도 법 지켰어? 법을 못 지키니까 김상진 아재 한 사람 있는데 백삼십 명의 민주당 국회의원 한마디도 못하고 예, 그래, 이래 벌써 다 왔잖아. 법을 무시하다가 어? 김상진인데 쫄딱 망했잖아. 쫄딱. 창피하지다네. 김상진 아재는 거기에 정상적인 집회 시위 신고를 하고 어? 정정하게 하고 있는데 국, 국회의원은 뭐 집회 저저게 신고도 없이 아무 데서나 씹으려면 되는 줄 아나? 한마디도 못하고 돌아오는 백삼십 명 민주당 국회의원 안 쪽팔려? 뭐하러 갔어? 에? 가짜 단식하는 사람 어? 구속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이게 말이 돼? 쪽팔려는 줄 알아. 법을 만들고 지키고 법을 잘 지켜지는 거 감시해야 되는 국회의원이 어? 법을 무시하고 대통령 용산 대통령실 앞에 갔다가 백삼십 명이 김상진 아재, 어? 김상진 아재인데 꼼짝도 못하고 되돌아왔잖아. 그래놓고는 뭐, 뭐 사태질 하는 거 저거 뭐야 저거. 김상진 아재 도로 집회 시위법으로 뭐 저거 저게 어? 고발해야 된다. 인간에 직설도 뭐 갚은 창피한 것들 말이야. 어디 법무시라고 도로 댕겨. 더불어민주당의 에? 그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체포동의안이 오늘 국회에서 표결에 붙여집니다. 지금 뭐 이거 붙여지는 시간도 지금 정해 뭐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민주당에서는 한치 앞이라도 어? 내다보라는 게 아니고 반치 앞이라도 내다보라는 게 아니고 요런 정도의 예측도 못하는 그런 인간들이 국회의원이라는 배지를 지역에 뭐 말만 하면은 어? 국민의 대표, 국민의 대표 중에도 저따오 식견을 갖고 저따오 예측력을 갖고 있는 응? 저, 저, 저 지지도, 지도자라 그러면은 당장 내려앉아야 돼. 청명해 주거나 한식해 주거나 옛날 어른들이 한 말이 있어. 구월달에 지금 구속영장 응? 실질심사 받으나 십일월달에 영장실사 받으나 똑같아. 검찰이 절대 물러서지 않고 한번 물고 놓치지 않는다 그러면은 어? 이거는 언제 가도 가야 되는 거야. 매번 이따오 이따오 장 이따오 이따오 예? 행태할 거야 이거. 이게 국민 앞에 할 수 있는 행태야. 이재명의, 이재명의 지은 죄는 응? 구월에 구속되나 십일월에 구속되냐 내년 일월에 구속되나 끌고 가는 데까지 끌고 가봐라. 이제는 뭐 식상하다 못해 그냥 너끼리 하는 짓등버리니까 해보라 하는 식으로 나도 이제 내 편견 놓겠는데, 네가 네가 검찰 네가 검사 같으면은 이 정도 와가지고 어 물러서겠어?
이런 범죄자, 이런 피의자, 이런 이재명이, 이? 정말 이재명도 쪽팔리요. 이재명이 안동 사람이라 그러는데 나는 영주 사람이야. 어? 진짜 안동 영주가 지척인데 쪽팔리. 나도 어쩌면은 이재명이 정말 똑똑한 정치인으로서 정말 이 나라의 대통령이 한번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때도 있어요. 있었어요. 하지만은 요즘 하는 꼬라지를 봐가지고는 안동 안다 그런 그 자체가 진짜 쪽팔리고, 어? 영주의 그 인, 인근 시군에 있다는 것도 쪽팔리. 한 번이라도 남자답게 사내답게, 에? 경상도 무스마답게 한 번이라도 행동했으면은 그래도 내가 오늘 이만, 이만 원 뺄라 그랬는데 정말 쪽팔리는 인간이야. 욕할 때부터 아마 내가 알아보긴 알아봤다마는 이재명은 이미 물에 빠져가지고 사방팔방, 응? 혼수상태 구별, 구분을 못하는 거야. 어? 단식 이십 일이 넘었는 사람이 장문의 글을 써가지고 날 좀 구해주시오. 지금 날 좀 구해달라 그래가지고 요번만, 응? 어? 구속영장이 구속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십일월 달은 없고 내년은 없나? 검찰이 물러설 것 같아? 안 돼. 그런 판단도 못하니까 이 치졸한, 응? 치졸한 행동이 나오는 거야. 똥 싸가지고 음, 똥을 쌌으면은 바지를 벗든지, 이? 다시 씻든지 해야 되지. 앉아가지고 미그적거리면 그 똥이 어디로 가노? 자꾸 끼, 아이, 참 창피한 이재명이다. 어떻게든 이번만 이번만 하고 피해 보려고 하지만은 십일월 달에도 있고 내년 일월 달도 있고 내년 사월 선거도 있어. 민주당의 국회의원 떡떡이들아, 이따우, 이따우 수작하지 말고. 어? 이런 이재명에 대해 그 공천장 한 장 때문에 매달려가지고 쪽팔린다 진짜로. 오늘 그래 부결시키려면 부결시켜봐라 그래. 아직은 요번에도 백육십칠 석인가 팔 석인가 되니까네 너가 아직 좌지우지 할 수 있으니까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라고. 하지만은 또 십일월 달에 공격이 들어갔을 때 한번 그때 우리 구경 또 한번 해보자. 우리는 이참에 민주당이 아주 터도망도 없이 쫄딱 망하고 어? 새로운 터전 위에서 새로운 선명한 야당이 세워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지금 있는 저런 야당의 국회의원 갖고는 선명 야당이 정말 당은 두 개가 공존해야 됩니다. 우리 지금 현 상황에서는 두 개가 공존해야 되지, 저후에 북한의 김정은이처럼 한 개의 정당으로서는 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번에 이 민주당은 터도망도 없이 쫄랑 망해버리고 어? 선명한 여당, 저 야당이 하나 만들어지기를 진짜 바라는 것이, 왜 그런가 하면은 오히려 어쩌면은 그런 게 좀 성취될 수 있을까 싶은 가능성도 있는 게, 이번에 이재명이 공직선거법에 관련해 가지고 이 재판에서 벌금 백만 원 이상만 나오면은 이 이재명도 앞으로 뭐 몇 년간 선출직에 나올 수 있는 자격이 박탈되지만은 민주당은 사백삼십사억이라 하는 선거 보전 비용을 토해놔야 돼요. 에이, 오바이트 해놔야 된다 이 말이야. 그거 팔면은 당사 팔아도 안 돼. 이래 되면 이제 쫄랑 망하는 거야.
이런 시점이 오고 있어요. 지금 더불어민주당 <laughs> 더불어민주당의 친명계가 지금 이런 개딸들이 여론을 압박하고 어, 국회의원을 압박해가지고 어, 이거 부결시켜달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 무리들, 이거 부정선거 무리들, 부정 비밀투표 어, 훼손하는 무리들 아니야? 법이 있다 그러면 이거 왜 이거 안 잡아들여? 어? 비밀투표를 이렇게 훼손해도 돼? 민주당 중에도 이게 좀 인간이 된 게 있다 그러면은 이런 거 훼손은 안 되지. 비밀투표를 이렇게 훼손하면 되느냐 이 말이야. 민주당 중에서도 비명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문자를 받고 이게 했는 사람들 이 문자 출처해가지고 고발해야지. 왜 개딸 있는데 이렇게 휘둘러야 돼? 이래가지고 이른바 이게 살생부를 해가지고 살생부를 해가지고 어? 지금 이 사람들이 뭐 한 칠십여 명을 이 정도로 공개하고 이런데 법이 있다 그러면은 이거 왜 위법으로 처리를 안 해? 전체 백육십팔 명 <laughs> 중에서 상당수의 의원이 지금 부결하겠다. 아니 투표도 안 했는데 이따오 수작하면 되느냐 이 말이야. 이게 비밀투표 훼손 아니야. 이거 전부 다 법, 법으로 처단해야지. 그래서 오늘 그 투표가 본회의에 국회 본회의 투표가 이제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해임 건의안부터 처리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의 이 구속 체포영장 이 관련해 표결을 하는데, 이 따오짓 하면은 정말로 내년 총선은 이, 이 민주당은 진짜 쫄랑망하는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꼴이 한번 나와가지고 내년 음? 사월 선거에 쫄랑망해가지고 어, 앞으로 국민의힘이 이제껏 휘저었던 어? 그런 민주당의 그런 폭주를 한번 구경할 날이 올 것 같기도 합니다. 그때 되면은 이제 민주당은 반성하려는가. 국민들도 제대로, 제대로 판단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은 이재명의 이 가짜 단식부터 이 범, 죄상은 지금 법리를 따져봐야 안다 그지만은 지금 이재명은 아주 이번 단식을 통해 가지고 국민적으로 신뢰도가 지도자에서는 자격이 없다 하는 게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의 예, 국회의원이라는 것들하고 거기에 주변의 것들이 공공연하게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부결을 주장하고 어? 몇 명이 찬동하고 있다. 미, 미리 하마 이런 거, 이 짓, 이런 짓 하고 있는 거, 이거 비밀투표 어? 보장의 훼손 아니야? 어? 한동훈 검찰 저쪽에 법무부 장관도 왜 이런 거 단속 안 합니까? 이게 법이 있는 거야? 이게 윤석열의 법이고 이게 정의야?
이런 거, 이런, 이런 짓 하면 안 돼요. 지금 김병주 같은 경우에도 구속영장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게 뭐, 무슨 소리야. 아직도 이따우, 이런, 이런, 이런 생각에 젖어 있으니까, 어? 이따우 짓을 하는 거야. 이번 회기에, 이번 오늘 구월 이십일일 날 체포동의안이 부결된다 그래도, 그래도 국민들이 놀라지도 안 하고, 검찰이 놀라지도 안 하고, 그 누구도 놀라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번에 너 부결시켰다고, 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이재명은 빨딱 일어나가지고 오늘 뭐 샴페인 터뜨리고 뭐 니네노 부르고 가라오케 부르고 난리 나겠네. 한번 해봐라. 등신들. 부결시켰다 해가지고 너 좋아할 일도 한 개도 없어. 그래봐야 지금 재판이 벌어지고 있는 <laughs> 돈봉투 사건에 대해서 윤석만, 이거 지금 윤관석이, 윤석관이 이런 사람들 봐요. 지금 슬슬 불고 있잖아. 조금 죄를 덜 내보려고. 이, 예, 이 사람들이 돈봉투 모른다 그러다가 돈봉투 안다. 삼백만 원이었는데 백만 원이었다. 다, 얘기, 다 얘기하고 있잖아. <laughs> 별 수 없어. 이게 오늘은 어떻게 면회 간다 그래도 십일월 달에 비회기가 있을 때 비회기 때에 구속영장을 청구하게 되면은 그러면 거기에 대한 대비책 한번 내놔봐라. 어? 어? 지금 검찰에 지금 이 얘기 나오는 게 방송되고 있는 거 봤지? 징역 십일 년부터 삼십육 년 육 개월 무기징역감을 지금 이렇게 너가 지금 옹호하는 게 이게 국회의원이 할 짓이냐? 이걸로 가지고 한 공당의 내년 선거까지 망칠, 망쳐봐라. 그, 그래, 이재명의 공천 받아가지고, 어, 몇 명, 한 서른 명 대본들 뭐 할래? 에? 뭐 할래? 서른 명 가지고 삼백 명 국회 중에, 에? 서른 명 가지고 뭐 할래? 이 서른 명이 어디 뭐 대한민국을 어디 뭐 좌지우지 하나? 에? 그래, 서른 명만 구해봐라 그래. 에. 이거는 정치 상황과 강력, 어, 관계없이 지금 검찰이 강력하게 밀고 나가고 있는 일이고, 민주당에서는 이재명의 이 병원에 입원한 것 이 자체부터가, 어? 꼬름한 거야. 단식 자체가 꼬름했고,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런, 이런 <coughs> 이런 수작으로 면피를 하려 그래가지고 한 번만 면피하면 된다 그러면은 뭐 이 면피를 받아줄 수도 있고 한번 일전을 할 수 있다 이러지만은 이번에 안 되면 십이, 구월에 안 되면은 십일월에 하고 십일월에 안 되면 십이월에 하고 언젠가는 잡아가려고 하는 이 검찰의 노력에, 에? 검찰을 이길 수 있나? 민주당 검찰을 이길 수 있어 이재명. 그냥 두 손 쭉 내고 팔찌 받아라.
이게 <clears throat> 피가 바싹 마르는 그런 단식을 희화화해도 유만부득이지, 단식이 목숨을 건, 응? 단식이라는 그 어, 이미지 때문에 단, 정치인이 단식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오 일, 칠 일이면은 잘못하면 생명의 위험을 느낀다. 이십 일이 넘어도 멀쩡해 지금. 어? 이 몇 수, 몇 페이지의 그런 장문에 에, 날 잡아가지 못하도록 해주십시오 하는 호소문을 내고 앉았어. 다무 그런 정도의 진정성만 있다 그래도 국민들이 공감하고, 저부터라도 굳이 굳이 구속해서 할 거 있나, 그냥 기소해가지고 재판으로 한번 해봐라 하는 마음을 가질 수도 있었는데, 단식하는 거 보니까 그런 마음이 싹 없어졌어. 이따오 가짜 단식을 해가지고 어? 이십 일이나 멀쩡한 단식이 어디 있어? 이거 증명을 해봐. 이재명은 그러면은 숨을 쉬는 생, 생명체가 아니고 어? 기계 부품, 플라스틱, 쇳조가리로 만든 로봇 인간이냐? 자, 방송 마칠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민주당 구월에 구속되나 십일월에 구속되나 내년 일월에 구속되나 십이월에 구속되나 똑같은 거야. 옛날 어른들의 말씀이 있어요. 청명에 죽으나 한식에 죽으나 죽기는 마찬가지인데 날짜 좋고 때 좋고 시간 잘 봐가지고 어? 두 손 내미시고 두 손 위로 들고 항복하시기 바랍니다. 항복해서 지금까지 국민들이 이렇게 에? 에? 손해 보였는 이 국정에 손해 보였는 일 년이 넘게 이 짓하고 있는 거야. 민주당 국회의원 이따위 짓 하면 되겠어? 한 번이라도 양심에 손을 얹고 내가 정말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인가 한 번이라도 생각해봐라. 구월에 구속되나 십일월에 구속되나 뭐가 다른 게 있는가? 구속을 검찰을 이길 수 있겠어? 오늘 조규호 논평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직도 조규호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좀 눌러주고 나가십시오. 이재명은 오늘 구속되나 십일월에 구속되나 구속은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의 단식하는 꼬라지를 보고 어? 이재명은 지도자에서의 신뢰도는 끝이다. 이제 정치생명 끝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